자비라는 말은 모두 신약 성경에 쓰인 그리스어 엘레오스라는 말을 번역한 것인데요. 이 말에 가장 가까운 영어 표현으로는 mercy라는 말입니다. 우리 다운타운에 가면 멀시 병원 있잖아요. 그 단어인데 이 mercy, 자비라는 말과 함께 항상 떠올려지는 말이 있습니다. Mercy and 뭐죠? Grace. 예, 자비와 은혜라는 말이 항상 같이 갑니다. Mercy and Grace, 자비와 은혜. 이 두 단어는 종종 같이 쓰이는데 같은 뜻으로 쓰일 때가 많지만 엄밀하게 따지자면 본래 그 말들이 의미하는 바는 조금씩 다릅니다. 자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받을 벌을 받지 않게 됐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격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가 자격 요건이 갖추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시는 모든 것을 우리는 은혜라는 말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받지 않게 됐다라는 것이 자비라는 본래의 뜻이고, 은혜는 우리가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격을 보지 않으시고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 그것이 건강이든 재물이든 뭐 어떤 것이든 그 모든 것들이 은혜다라는 말로 표현이 됩니다. Mercy, 자비와 긍휼은 착한 일, 이 선행의 의미도 있지만 우리는 보통 그런 의미로만 생각을 하지만 더 깊게는 용서와 깊은 관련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는 팔복의 말씀을 아마 이 제목을 보시면서 아마 이런 어떤 좋은 일 많이 해라 뭐 그렇게 이 목사가 얘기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보통 불쌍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면 복이 있다라는 정도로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즉 남들에게 넓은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라는 뜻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보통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선을 베푸는 자가 복되다라는 뜻을 넘어서 용서하는 자가 복되다라는 더 깊은 뜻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제는 이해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선을 베푸는 자가 복되다라는 그 뜻을 넘어서 더 깊은 의미인 용서하는 자가 복되다라는 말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겁니다. 남들을 용서해 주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모든 잘못들을 용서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든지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한없이 은혜롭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시지만 분명 하나님께서는 심판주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충분히 벌하실 만한 그런 이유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를 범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가 죄 없이 살아왔습니까? 여러 가지 죄악들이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존재했고 우리는 그것들을 경험했고 죄를 지으면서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보여주신 자비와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이웃을 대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즉 다른 사람들을 너그럽게 대하고 용서하며 넓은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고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남들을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또 남들에게 자기의 권리를 얼마든지 요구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더라도 그들을 넓은 마음으로 대하라는 겁니다. 용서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상식적으로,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그들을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이 용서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기억하고 그것에 보답하는 길이 되고 또한 앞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자비와 긍휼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용서를 통하여 예수님은 오늘 팔복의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성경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팔복의 이 가르침을 비유로 설명해 주신 적이 있는데 바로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함께 읽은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이 비유는 베드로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베드로가 다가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형제가 제게 죄를 지을 때 제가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7번까지가 아니라 7번을 70번이라도 해야 한다.
아멘이세요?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근데 베드로가 제시한 7번이라는 숫자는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읽었던 이 성경 외에 정경이라고 하는 39권 구약 외에 외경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거기에 보면 자기에게 잘못한 이웃에게 두 번의 기회를 줄 것을 권면을 합니다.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두 번까지는 용서해 줘라. 근데 랍비들은 이웃의 범죄를 세 번까지 용서하되 그 이상은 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런 정황들을 고려해 볼 때 7번까지 용서하면 되겠냐라는 베드로의 제안은 아주 파격적인 말이었다라는 겁니다. 보통 두 번이나 세 번까지 용서하라는데 아이고, 베드로는 7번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어찌 보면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께 제안함으로써 자신이 얼마나 관대한지를 예수님께 과시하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보통은 두 번, 세 번 용서하라고 하는데 7번까지 하면 됩니까? 저는 7번까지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 뽐내듯이 얘기를 했겠죠. 근데 예수님은 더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7번까지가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해야 한다. 예수님은 거의 무한대의 용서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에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아마 놀랐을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왜 그렇게 용서해야 한다는 말인가? 아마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용서할 수 있다란 말인가? 저 원수 같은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용서하라고, 어떻게 7번씩 70번이라도 77에 49, 490번 넘게 용서하란 말인가? 아마 여러분들도 의아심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의 반응을 보시고 예수님은 오늘 두 번째 본문에서 비유를 들어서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어느 왕에게 10,000달란트 빚을 진 종 하나가 끌려왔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 한 달란트는 75파운드 정도의 금, 순금에 해당되는 큰 돈이었다고 합니다. 75파운드면은 어린애 하나 정도고, 여러분들 한국 가실 때 공항에서 짐 붙이실 때 그 이민 가방 하나가 50파운드잖아요. 그죠? 50파운드 이상 되는 순금이니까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래서 지금 금 시세로 한번 제가 쳐봤어요. 얼마나 되나 했더니 20만 불, 아니 20만 불이 아니고 20억 불 정도 되더라고요. 20억 불이면 공이 몇 개가 붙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청난 금액이에요.
근데 비유에 나오는 그 왕은 1만 달란트, 20억 불을 빚진 종의 모든 빚을 탕감해 줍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긍휼과 자비의 의미라는 겁니다. 엄청난 그 큰 빚을 탕감해 준 것이 자비요 긍휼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종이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벌입니까? 왕에게 풀려난 그 종은 집으로 가는 길에 자기에게 빚을 진 한 사람을 만납니다. 얼마 빚졌다고 되어 있어요? 100데나리온을 빚졌다고 되어 있죠. 100데나리온이라 함은 오늘날 10,000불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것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자기가 탕감받은 20억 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금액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 사람의 멱살을 잡고 내게 빚진 것을 갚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 동료는 엎드려 간청을 합니다. 참아주게, 내가 분명히 갚겠네. 시간을 좀 다오. 근데 그는 그 말을 듣지 않고 동료를 감옥에 가둡니다. 사람들이 이를 보고 딱하게 여겨 왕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자 왕은 크게 노하여서 그 종을 다시 불러서 다음과 같이 책망합니다. 이 약한 종아, 네가 간청하기에 내가 너의 그 큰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할 것이 아니냐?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왜 우리의 이웃의 죄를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놀라운 용서, 이 자비와 긍휼을 이미 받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너희 이미 20억 불이 넘는 엄청난 것을 탕감받았어. 그러니까 10,000불 빚진 네 이웃 용서해 줘 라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용서를 항상 기억하며 우리 이웃에게도 그러한 용서를 베풀겠다라는 마음으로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고 계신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완벽하고 철저하게 이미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남들의 잘못을 항상 기억합니다. 내가 잘못한 거는 다 잊어버리고 남이 나에게 잘못한 것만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분을 품고 살아갑니다. 복수심에 불타는 마음, 그 마음은 항상 풍랑으로 요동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는 결코 평화가 없습니다. 지옥과 같은 마음이에요. 남을 향한 미움의 쓴뿌리가 그 마음 속에 깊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남을 비판합니다. 모든 잘못을 남에게 돌립니다. 세상에 온통 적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뭘 얘기를 하든 방어적입니다. 나를 공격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때로는 심하게 공격적으로 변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항상 불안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어떤 이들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서 자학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에게 상처를 주었던 부모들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에게 이상한 복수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편이, 때로는 아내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당신이 그때 이렇게 했지. 당신이 그때 내 식구들에게 그렇게 했지. 언젠가 한번 봐. 나도 당신이 나에게 한 것처럼 똑같이 복수할 거야. 뭐 이런 마음들. 또 자기에게 상처를 주고 피해를 준 사람들에 대해서 복수심을 불태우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복수심에 용서하지 못해서 복수심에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그 사람 자신이 불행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동료의 죄를 용서하지 못한 종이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용서하지 못하고 복수심과 분노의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감옥에 갇힌 것처럼 어두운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용서를 하면 먼저 자신이 감옥과도 같은 삶에서 해방을 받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각자 정말 많은 과거의 상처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한국에서 그런 상처를 안고 이민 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 상처 때문에, 그 어려움 때문에. 또 이민사회 좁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그렇게 주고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생긴 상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가족들 때문에, 교인들 때문에, 직장 동료들 때문에 갖게 되는 상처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거의 상처들은 마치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뜨겁게 들끓고 있는 화산과도 같습니다. 다 잊어버린 듯 아무렇지 않게 살아간다고 해서 그 상처가 저절로 아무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언젠가 화산과 같이 폭발할 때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화, 그 상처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처를 시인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아픕니다. 하나님, 제가 예전에 그 일로 인해서 여전히 아픕니다. 우리 그래서 다른 말로 쓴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잡초 땅에서 뽑을 때 이렇게 그냥 뽑았는데 위에만 잘리는 경우 있죠. 뿌리가 안 뽑히면 언젠가 다시 잡초가 자랍니다. 그 뿌리채 뽑지 않으면 다시 자랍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상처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쓴뿌리, 그 고통, 용서하지 못해서 그 쓴뿌리가 여전히 마음속에 자리 잡으면요, 슬금슬금 다시 자랍니다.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처를 먼저 시인해야 됩니다. 하나님, 여전히 그 뿌리 뽑히지 않은 쓴뿌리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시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상처의 원인이 된 누군가를 용서하기로 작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용서하게 해달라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왜냐? 우리 스스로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나에게 상처를 준 상대방에 대한 용서의 문제 이전에 나의 상처 치유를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행복해지길 바라고 그걸 원하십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용서를 통해서 자유함과 행복을 되찾아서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용서해라, 용서해라, 7번에 70번까지라도 용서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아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빚을 진 사람입니다. 이 놀라운 자비와 은혜의 빚을 우리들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들에게 갚아줘야 합니다. 그들을 용서해줘야 합니다. 피차 용서하고 피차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천국을 경험하는 비결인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확신과 감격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의 삶의 천국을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 이웃을 용서함으로써 여러분 마음에서도 마음속에서도 천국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근데 주님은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남들을 용서해 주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모든 잘못들을 용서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이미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비와 긍휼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사실에 감사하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이미 경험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이웃을 용서하는 삶으로 표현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 더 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저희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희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아직 용서하지 못한 이웃을 용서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